별이 생성과 이제 소멸을 하면서 저희가 그 속에서 나왔고, 그러한 비슷한 게 어떤 게 있을까 하다가 윤동주 시인의 서시라는 작품을 접하게 되었고, 그 서시에서 그 내 자신을 돌아보는 자아적 성찰을 강조하였기 때문에 저희 그걸 모티브로 해서 작품 속에 녹아, 녹여내고자 했습니다.
약간 천체와 뭐 그 생성에 관한 것들을 이제 들었, 들었는데 거기서 이제 떠올린 게 아, 우주에 있는 수많은 별처럼 이제 사람들 각자 각자 개개인의 개개인한테도 이제 각자 살아가는 방, 모습과 방법 뭐 그런 것들을 가벼운 비트에다가 다양한 얘기를 담으려고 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우주 속에서 혹은 사회 속에서 자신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작은지를 깨달으면서 어, 무력감이나 회의감, 허탈감 등을 느끼곤 하는데, 인간이 일생에서 살아가면서 남기는 발자취가 충분히 다음 세대에게 좋은 그리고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것을 인터뷰 형식으로 녹여내서 어, 네, 준비해봤습니다.
주제가 너무 방대하고 막연해서 가사를 쓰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 이 주제를 우주에서 우리로 끌고 와 보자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하니까 좀 더 친근하게 느껴져서 가사를 좀 더 수월하게 쓸 수 있었어요.
근데 앞으로 할 제 발표가 어떤 분에게는 좀 공격적일 수 있지 않나, 이게 좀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저희가 다루는 주제 자체가 추상적인 거여서 답변과 정답이 꽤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 건데, 한 가지 답으로 모든 답들을 응축시키려는 그 과정을 너무 제한적으로 바라봤기 때문에 어려움을 느끼지 않았나 생각하고, 그 뒤에는 여러 가지 답변 모두 답이 될 수 있다 이러한 결론에 이르고 저희끼리의 생겨, 생각을 그 정도로 정리를 하면서 어려움을 풀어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이 이런 기회가 있기 전에는 생활하면서 이런 근원적인 질문에 대한 대답을 구하려고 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천문학과 인문학 이 두 학문을 융합하는 사고를 하게 되고 또 한 주제에 대해서 이런 다방면으로 생각하게 되는 기회가 돼서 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별과 별 그리고 우리와 우리 사이의 거리가 너무 멀다 보니까 그 공간을 공허함만으로 채우게 되는데 처음 주제는 그 공허함을 따뜻함으로 조금씩 메워간다 이런 주제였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굳이 그 공허함을 다른 것으로 메꿔야 하는가, 오히려 비운다는 거에 대한 생각을 가지게 되어서 그 생각만으로도 어, 이 인문학 강연을 듣기 전보다 한 계단 올라갔다고 생각이 듭니다.
내가 어떤 걸 하면 또 좋았었나, 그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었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 노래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이제 앞으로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아야 될지 그런 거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성장을 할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곡을 쓰면서 뭔가 천문학적인 건가, 것과 인문학적인 그런 내용들을 담을 생각을 안 했거든요. 하지만 이번 이벤트에 어, 참여하면서 확실히 그런 것도 이 가사에 녹여낼 수 있구나.
아, 우주의 규모를 생각해 봤을 때 우리의 인지하고 우리 인간의 규칙이 얼마나 작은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처음 태어났을 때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이제 인간의 본성 그대로만 가지고 태어났을 거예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주변 사람들한테 영향을 받으면서 이런 개체가 되잖아요. 근데 그 개체가 다른 사람한테 또 똑같이 영향을 미친단 말이에요. 주변에서 와서 다시 주변으로 떠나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가는 저희가 지금 답을 내리는 게 아니라
미래를 위해서 어, 지금 현실에 정직하고 어, 열심히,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은
각자의 삶에 맞는 정답을 찾아가는 게 진짜 이 질문에 대한 답변과 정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결론 마무리 지었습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에 대한 생각을 찾는 과정이 우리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Galaxy. Galaxy. Galaxy 너 혹시 나와 같이 걸어가 볼래? 반짝이는 은하 넘어 손잡고 나와 같이 걸어가 볼래?
누가 살고 있나 아무도 몰라. 그 너머 뭐 있는지 누구도 몰라. 다만 분명히 화려한 무지개 너머 내 꿈 둥둥.
어, 순환이라는 그 주제를 중심으로 잡고서 각자의 이야기를 그 주제에 맞게 어, 옴니버스식 구성으로 어, 평행우주라는 그 개념을 도입하여서 이제 노래에 적용시켜봤습니다.
For in your eyes, sky of the lights, go back to past, it's introspection. Nobody me then, and my body me then, cause you can't get rid of the love and say. For in your eyes, sky of the lights, go back to past, it's introspection. Nobody me then, and my body me then, cause you can't get rid of the love and say what.
Seoul City on the top, yeah, we don't 올라탄 저 위를 올려보네. Yeah. 어두운 밤이 온 뒤 가만히 바라본 날가 불어오는 별빛 그 속에서 나는 나를 봤어. 까만 밤하늘 홀로 떠있는 별들에게서 내 모습이 보여. Maybe boys, cause I'm getting away. 멀어져만 가는 나의 숲이 보여. 날 더 부끄럽게 만드는 것들은 간단하게 만들어낸 나의 거짓에서 비롯된 것. 그 모든 것들이 또 다시 돌아보게 만들었을 때 나 빛나게 해줘. Maybe brighter than starlight, yeah, brighter than starlight. 살아가는 것보다는 걸어가는 것에 죽어가는 모든 걸 사랑하는 법은 나는 걸어가야 해. 내게 주어진 길을 짓고 난 뒤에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별이 바람에 스치우는 바 이제는 바람에도 yeah, 별이 바람에 스치우는 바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 해.
별들의 이제 순환 과정을 토대로 인문학적인 해석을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에서 어디로 가는가, 끝을 저희는 죽음으로 봤고요. 하지만 죽음은 끝이 아니고 또 다른 새, 어, 시작을 위한 순환의 첫걸음일 뿐이다 어, 라는 개념으로 저희는 어, 이 주제에 접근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과거에 그 순환 과정을 통해서 끝을 냈던 사람들의 끝부터 시작해서 다시가 우리, 우리가 그 순환 과정의 끝을 만들어낸다 라는 것으로 이 주제를 접근하게 되었습니다.
별들에게도 죽음이 있습니다. 별은 일생 동안 핵융합을 통해서 다양한 원소들을 만들고 그 다음에 축적해둡니다. 그러다가 죽음과 동시에 이 원소들을 우주에 흩뿌리죠. 이 원소들은 다시 우주에 존재하는 작은 생명체인 우리부터 다시 또 초신성 폭발하는 큰 별들까지 이러한 모든 것들을 만들게 됩니다. 순환 과정인 거죠. 인간도 똑같습니다. 인간은 일생을 통틀어 자신의 발자취를 남기고 어, 이것들이 모이고 모여서 지금의 인간 사회를 관통하며 존재하는 사회, 문화, 지식, 관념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은 다시 또 다음 세대의 기반이 되는 것이겠죠. 즉, 인간은 사회 속에서, 별은 우주 속에서 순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나이 들고 죽고 썩어 없어집니다. 그 원소들이 흩어져서 바다를 이룰지 고-, 대기를 떠다니는 공기가 될지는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라도 알 수 없고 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썩어 없어질 인간들이 남길 발자취는 나라는 사람이 없어진 세계에서도 계속 남아 지속됩니다. 죽으면서 남기는 물질에서 또다시 새로운 별이 탄생하는 순환 과정과 마찬가지로 우리들은 인문학 속에서 우리의 근원을 찾고 의미를 부여하며 또 그곳에 각자 만들어낸 의미들을 몇 글자 적어놓고 떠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남겨진 의미들은 사라지지 않고 다음 사람들이 또 다른 의미를 만들어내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고개를 들어 별을 보라, 숙여서 발을 보지 말라. 우리 존재의 뿌리에 대한 본질적인 대답을 얻고 싶다면 오늘 밤 밤하늘을 한번 올려다보시면 좋겠습니다.
까만 이런 우주 속에 별 하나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굉장히 이런 게 외롭고 공허하다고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저희 대학생들도 사실은 이제 서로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지만 이제 불현듯 외로움과 공허함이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하늘에 떠 있는 별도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허무함, 공허함, 외로움을 똑같이 느끼고 있을까? 내 불안함의 답을 얘는 알고 있을까? 이런 거를 주요 주, 소재로 이제 잡았습니다.
곧 내 우주마저 빈 곳이 되어버리고 내 우주마저 빈 곳이 되어버리고 겨울 모두 추운 공허를 걸쳐 이건 맘대로 할 수가 없어. 되려 반대로 이제 겨울처럼 식어버린 몸 반대로 이제 겨울처럼 식어버린 그게 어려워 난 어쩌면 두려워 난 너의 궤도를 따라 도는 것도 새하얀 빛에 나도 모르게 이끌려 가까이 가는 것도 동시에 무서워 난 네가 멀어져서 점이 되는 것도 서로의 중력에 휩싸이면서 다른 별처럼 부서지는 것도 oh, 잘 모르겠어. 내가 바라던 우주는 더 뜨거웠어. 내 거라고 믿어왔던 게 뚝 떨어져 보이는 것보다 보다 멀게 느껴져서 무거워져 내 맘 무너지기 전에 나에게는 그저 그런 걸음에 날 내가 보고 싶은 것이 네게 전부였지만 생각보다 많았구나 죽은 별이 yeah. 하늘에 떠있는 별 저런 같은 이 과연 뭐가 있을까? 찬바람에도 흔들리지 않아 웃는 넌 지금 내 기분을 느낀 적이 있을까? Yeah. Oh, I look at stars in the moonlight. Oh, I look at stars in the moonlight. Oh, I look at stars in the moonlight. Oh, I look at stars in the moonlight.
인문학으로 살펴본 우주 창작물의 현재와 나아갈 길에 대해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메시지, 정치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상상의 나래를 펼쳤을 때 창의적인 우주 작품들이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불편한 작품을 만들 자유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어떠한 정치 신념에 구애받지 않고 옳고 그름을 떠나 생살, 날 것을 표현할 수 있을 때 매력적인 소재가 나올 것입니다. 표현의 자유를 통한, 통할 때만이 한국에서 성공적인 우주 창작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저희가 별의 성장 과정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제 좀 처음에는 어둡고 무겁고 부정적인 느낌으로 가다가 이제 중간에서 이제 중간에 비트가 전환되면서 밝고 긍정적이고 빛나는 느낌을 담은 되게 그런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Yeah, yeah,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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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what?
Freshman, shooting star.
Yeah. 혼자만의 긴 터널 지나치 나의 슬픈 네 모습 너무 어려 현실에 부딪혔네. 어디 더 멈춰있던 시간 tick tock 흘러가는 순간 빛나는 서울시티의 밤 잃어버린 별들의 삶 세고 싶지 않아. 우리 기억 속의 꿈처럼 나 이제 꿈 살아가네. 현실을 마주하네. 저 별도 별처럼 불타오르네. Fly away. 비 내리는 맘에 담긴 그 사이 보이는 저 별 푸르지 아직 난 빛나지 않은 별 텅 빈 미래 이 꿈을 지켜 언젠가 저 태양처럼 그 날 비추려 하네. On the melody 한 속의 별의 이름 내게 바로 직진해. Yeah, yeah. No limit to my sky. 지워져 미워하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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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y. 별이 되어 날아가. No limit to my sky. 우주 가득한 공간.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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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별이 되어 날아가. 우린 어디까지 가? 우주 밖에까지 가. No limit to my sky. No limit to my sky. 우린 어디까지 가? 우주 밖에까지 가. No limit to my sky. Yeah, yeah, yeah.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라는 제목인데, 그 제목 자체에 의미를 두고 그 저희가 그 질문을 청중들에게 던지는 방식으로 그 질문에 대해 청중들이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하고, 그것에 저희만의 잠정적인 답도 한번 생각해서 설명해 보는 내용입니다.
인간은 어디로부터와 어디로 가는가 라는 질문을 들었을 때 막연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만약 인간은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가에 대한 명확한 정답이 존재했다면 인류는 모두 그 한 가지 정답을 향해 갈 것이고, 인류가 여전히 차이점, 차별점, 개성, 다양성을 가지고 여전히 보존할 수 있었나? 라고 그분들에게 반문하고 싶습니다. 인간은 어디로부터와 어디로 가는가 이 질문에 대해 한 가지의 답변으로 정의하는 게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는 범위, 답변의 범위를 조금 넓혀볼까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 넓힌 결과가 인간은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가를 여기에 계신 개인 각각의 본인의 삶에 포커스를 맞춰서 본인은 어디로부터 와 어디로 가는가 라는 질문으로 바꾸어 대하는 것이 이 질문을 대하는 보다 나은 태도가 아닌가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별도 다양하고 사람들도 다양하다 보니까 주제를 좀 하나로 모으는 것보다 좀 각자의 각자 원하는 삶이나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그런 주제로 했습니다.
Yeah. 우리가 사는 삶은 다 위험해. 언젠가 빵 터지는 나는 스톰. 우리 삶의 끝은 전혀 안 보여. oh, oh. 그래 너는 내 옆을 지켜줘 babe. 기억해 It's okay.
삶을 바래봐 필름 속에 기억해 It's okay. 내 삶을 바래봐 픽션 속에
나와 좋은 친구 만나 여기까지 왔고 다시 돌아가겠다면 당연 대답은 no. 상처는 내 타투 내 나를 돋보이게 해. 슬픈 과거들은 지금을 더 멋있게. Stepping like a stepping like 별처럼 빛나고파. Stepping like a stepping like 어떤 걸음을 밟을까 너같지만 나답게. Feeling like copycat 창작이란 모방에서 시작해. 두려워도 돼. 이래서 내 삶이 더 멋있게 질러대.
I wanna go now. 저기 높이 뜬 별이 되고파. I wanna go now. 시간이 부족한 하루가 물처럼 흘러가. 내가 뭘 하든 간에 better give up. 머릿속은 아리까리 한 개라도 더 해. 뚜뚜뚜 이런 시간에 본질에 충실해. Big big I gotta go back. 과거를 돌리고 백길의 부비 종이에 빽빽 그려져 있던 내 목표는 어디로 아 모르겠네. 어릴 적 꿈을 잃은 소년은 다 커서 어릴 적 꿈을 찾기 위해 다 버렸어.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나 봐요. 심장이 막 두근대고 잠은 잘 수가 없어요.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난 다시 잠들 순 없겠죠. 지나간 새벽을 다 세면 다시 내 곁에 잠들겠죠. 너의 품에 잠든 난 마치 천사가 된 것만 같아요. 난 그대 품에 별빛을 쏟아내리고 은하수를 만들어 어디든 날아가게 할 거야. Cause I'm a pilot anywhere. Cause I'm a pilot anywhere. Light sky, shooting star, 줄게 내 galaxy.